아름다운 풍경 사이로 바람과 하나 둘 어들리는 마음, 쳇바퀴 돌듯 돌아가는 삶의 손은 꿈꿀 수 없었던 즐거운 일타. 함께하는 누군가가 없는 혼자만의 여행이지만 그 끝에서 무언가를 기대하며 시작하는 나의 첫 번째 버킷.
자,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달려라 카토 카토입니다. 제가 지금 낯선 이 차를 타고 있죠. <laughs> 우주명차 슈퍼커브 기기를 추가를 했습니다. 기추, 기추했어요, 기추. 와, 이거 되게 재밌어요. 어, 진짜 생각 이상이야. 배달용 오토바이로 나온 거긴 한데 레저용으로 타도 재밌는 그런 오토바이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단에서 일 단 들어갈 때 변속 충격 어마어마해. 재밌는 기종을 네, <laughs> 추가를 했어요. 아, 마침 제 동생이 이걸 타고 있었는데 지금 보시면은 삼천오십사 킬로미터, 이것도 제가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를 더해서 지금 이만큼이지 삼천 킬로미터를 조금 넘는 누적 마일리지를 보여주고 있었는데 너무 안 타니까, 이게 이천일 년식이거든요. 노랑인데 너무 안 타다 보니까 갖다 팔까 이런 생각이 들었대요. 근데 마침 제가 아, 슈퍼커브 한 대 추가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잖아요. 동생이 마침 판다 그래서 제가 가져왔습니다. 별로 튜닝이 돼 있는 상태는 아니고 그냥 예쁘게 꾸며지기만 한 상태. 굳이 저도 튜닝할 생각은 없고, 네, 그냥 이렇게 좀 타고 다니다가 동생이 나중에 이제 자기도 여유가 되면은 다시 가져갈 거래요. 그래서 그래도 다시 주기로 하고 제가 그때까지 타고 다닐 생각으로 가져왔어요. 아직 뭐 이 차량과 함께한 시간이 그렇게 오래되진 않아 가지고 정확히 어떤 차량이고 어떤 매력이 있고 그런 것까지 제가 어 자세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지만, 지금 잠깐 동안 한 삼십 킬로미터 동안 타면서 느낀 장점, 그리고 제가 왜 슈퍼커브를 어, 추가하게 되었는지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배달 라이더들이 많이 타고 다니는 옛날부터 그런 오토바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차량의 디자인을 썩 좋아하거나 뭐 그러진 않았어요. 근데, 근데 막상 제가 바이크에 대해서 알게 되고 또 이 슈퍼커브라는 기종이 어떤 차량인지를 알게 되고 나니까 보면 볼수록 이 차가 예뻐 보이는 거죠. 그래서 꼭 한번 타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었는데 또 동생이 <laughs> 가지고 있어서 제가 이렇게 탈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아요. 저희 집이 차량이 지금 한 대가 전손이 됐어요. 그래서 차량이 원래 두 대 있었는데, 자동차가 두 대 있었는데 네, 지금은 한 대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이 한 대로는 문제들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제가 동네 안에서는 전동 킥보드를 타고 다니는데 조금 더 먼 거리를 가려고 할 때 알 쓰리를 타고 가면은 아무래도 이것저것 챙길 것도 많고 여러 가지 하여튼 뭐 그런 것들이 있었어요. 좀 불편하고. 그래서 슈퍼커브 같은 차가 좀 필요할 것 같다 와이프한테 얘기했는데 와이프가 또 흔쾌하게 허락을 해줘가지고 구입을 하게 됐고, 일단은 연비가 좋죠. 이 차량이 연비가 거의 리터당 육십에 가까울 정도로 기름 냄새만 맡고도 가는 그런 차. 연료통이 사 리터밖에 안 돼가지고 사실 뭐 이백 킬로미터마다 한 번씩 주유소에 들어가야 되는 거는 다른 차량들이랑 뭐 진배 없어요. 어, 근데 이제 가서 어, 뭐 주유소에 가서 이 기름을 넣는 그 비용이 <laughs> 말도 안 되는 거죠. 한 오천 원어치만 넣으면 될걸요?
야, 근데 슈퍼커브인데도 인사를 해주네. <laughs> 그만큼 이제 기름값에 대한 좀 부담이 없다는 거, 어, 이게 제가 보기에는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재밌어요. 진짜로. 진짜 재밌어. 어, 막 그 바퀴도 얇고 <laughs> 가볍고 그러다 보니까 바람 휙휙 날아가. <laughs> 근데 그게 되게 재밌어요. <laughs> 재밌고, 어, 아직까지는 뭐 첫인상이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은 영상을 좀 찍어야 되기 때문에 풀 페이스 헬멧을 쓰고 나왔는데 이게 반모가 있어요. 반모. 이게 속도가 좀 느리니까 반모를 써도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반모에 고글에 뭐 이런 거를 쓰고 나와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또 안전장구류를 다 차는 게 좋겠지만 뭐 안 차도 그렇게 크게 부담 있지는 않다는 그런 <laughs> 그런, 그런 게 있네요. 어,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타기가 좀 간편하죠. 네, 알쓰리 이상의 그 레저바이크, 스포츠 바이크들은 그러니까 이동 수단이라기보다는 레저 용도로 많이 이제 소비가 되고 있잖아요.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네, 이동용으로 써도 되겠다 그런 생각이 좀 들고, 그래서 이 영종도 안에서 그리고 영종도를 벗어나더라도 이제 짧은 거리는 이걸로 다니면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해서 가면은 간편하게 이동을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아 그리고 또 이 차를 타다 보니까 장점이 아, 확실히 타는 게 좀 편하네요. 예, 편안한 포지션 좋고, 그리고 또 동생이 이 시트를 라텍스 들어간 걸로 바꿔놨어요. 그래서 엉덩이도 뭐 크게 아프지 않고 장거리를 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알쓰리를 타고 일본에 가려고 그랬는데 이거 타고 갈까? 이런 생각도 좀 드네요. 기름값이 확실히 덜 드니까 이런 생각도 들고, 백 킬로미터 정도밖에 못 가는 이 속도 같은 경우에는 뭐 단점이라고는 하는데 사실 뭐 백십 씨씨 타면서 속도까지 원하는 거는 조금 무리인 것 같고, 저는 그거는 단점은 아닌 것 같아요. 재밌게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타기도 너무 편하고, 기아도 처음에는 이게 앞으로 꾹 누르면은 기아 업이 되고 뒤를 밟으면은 기아 다운이 되거든요. 레저바이크 같은 경우에는 올리면, 어, 기아 업이 되고 내리면 downshift가 되잖아요. 그거랑은 조금 차이가 있는데 이것도 뭐 한 이십 분 정도 이제 타 보니까 발에 자연스럽게 입력이 되네요. 그래서 기아 바꾸는 것도 그렇게 어렵지 않고, 그리고 또 사 단으로 섰을 때, 어, 일 단이나 N단에 가기 위해서 뭐 뒤를 꾹꾹꾹 밟는 게 아니라 한 번만 딱 누르면은 이게 원심식 로터리 방식이니까 다시 N단이 들어가요. 그런 부분도 되게 편리하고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분명히 느리거든요. 분명히 한 칠십, 팔십 킬로미터면은 분명히 느리잖아요. 근데 별로 느리다는 생각이 안 들어. <laughs> 별로 느리다는 생각이 안 들고 <laughs> 재미있습니다. 재미있어.